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영훈 목사입니다. 광야 식탁에서 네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에게 먼저 하나 묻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마귀의 존재를 인정하십니까? 이 세상은 눈에 보이는 것 외에 보이지 않는 존재들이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마귀라고도 하며 사탄이라고도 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대적인 마귀는 우리 눈에 띄지는 않지만 실제로 존재하며 쉬지 않고 사람들을 죄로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정신을 차리고 깨어있으라. 이는 너희의 대적 마귀가 울부짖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아 두루 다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마귀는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옛날 이야기에 등장하거나 사람들의 생각 속에 있다가 없어지기도 하는 그런 가상의 존재가 아닙니다. 대단한 지능을 지닌 인격적인 존재입니다. 사악함과 교활함에 있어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마귀는 그리스도인들의 강력한 경계의 대상인 것입니다. 성경은 이 마귀가 이 세상의 신이라고도 말씀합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 보면 그들 가운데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을 어둡게 하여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복음의 광채가 그들에게 비치지 못하게 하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신인 마귀는 자신의 종들인 구원받지 않는 죄인들의 영적인 눈과 귀를 어둡게 하여 복음을 듣지 못하게 하고 또 듣는 사람들로 하여금 깨닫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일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다수의 사람들은 복음에 반응하지 않고 마귀의 일에 더 매력을 느끼고 마귀의 종으로서의 삶을 선택해서 살아가게 되죠. 중요한 것은 마귀는 자발적으로 그에게 순종하고 그가 원하는 일들을 거침없이 알아서 해내는 거듭나지 않는 자연인들을 특별히 건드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귀의 자식으로 살다가 하나님의 아들들로 입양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마치 새끼 빼앗긴 앙콤처럼 분노와 복수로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도록 공격을 가한다는 사실을 인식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크리스찬들이 질문을 합니다. 아니 목사님, 자신의 보배로운 피로 구속받은 성도는 하나님의 보호를 받아야 하는 것이 아닙니까? 당연히 마귀가 성도들을 공격하지 못하도록 해야 하지 않나요? 왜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마귀가 인간을 공격하도록 허용하시는 걸까요?
여러분은 그러한 질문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성경은 이에 대하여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광야의 식탁에서 네 번째 이야기는 왜 하나님께서 마귀의 공격을 허락하시는가? 라는 주제로 잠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먼저 많은 크리스찬들이, 성경 교사들과 크리스찬들이 마귀가 속삭이는 속임수에 넘어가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거듭난 사람은 죄를 지을 수 없다. 설령 거듭난 사람의 죄는 진짜 죄가 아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보혈로 죄가 씻겨지지 않았는가? 세 번째 또 하나님께서는 자백함이 없어도 거듭난 사람의 죄는 용서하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거듭난 사람의 죄를 보지 않으신다. 이뿐만 아니라 마귀는 구원받은 크리스찬에게는 더 이상 공격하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은 요한일서 일 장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에게 아무 죄도 없다고 말하면 우리 자신을 속이는 것이요 진리가 우리 안에 있지 아니하나 만일 우리가 죄를 짓지 아니하였다고 말하면 우리는 그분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이요 그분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지 아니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마귀와 그의 죄에 대해서 이렇게 알고 있다면 그것이 얼마나 무지하고 심각하게 잘못 생각하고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로 정립하시길 바랍니다. 왜 하나님께서 마귀의 공격을 허락하시는가? 이 질문에 대해서 저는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 있는 모든 크리스찬들이 모두 같은 상황 속에서 마귀의 공격을 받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세 가지로 분류해서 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 믿음의 시험이 필요할 때 하나님께서 마귀와 마귀의 공격과 시험을 허락하십니다. 여러분, 기본적으로 마귀가 주는 시험과 공격들은 우리 인간이 겪기에 때로는 너무도 처절하고 고통스러우며 감당하기 힘든 고난이 있기 마련입니다. 대표적으로 구약에서 가장 먼저 기록된 욥기에서 욥이 있습니다. 욥의 고난에 대해서는 너무도 잘 아시리라 믿습니다. 욥기 일 장과 이 장을 보면 욥은 동방의 의인이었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심지어 자신의 자녀들까지도 하나님을 외면할까 조심하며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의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사탄은 욥의 의인, 욥이 의인이었던 것은 하나님의 축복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챔피언인 욥은 영문도 모른 채 고난을 당하고 맙니다. 욥은 사탄에게 생명만 제외하고 모든 것을 허락하였습니다. 욥기 말씀처럼 고난을 당하여도 그의 고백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예, 욥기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내가 내 어미의 태에서 맨몸으로 나왔으니 내가 맨몸으로 그리 돌아가리이다. 주신 분도 주시어 뺏어가신 분도 주시니 주의 이름을 송축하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예, 물론 욥의 경우는 매우 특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자신의 성도의 믿음을 시험하시기 위해 마귀를 개입시키지는 않습니다. 어떤 경우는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처럼 하나님께서 직접 명령하셔서 자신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을 믿고 있는지 시험하시기도 합니다. 시험은 때론 힘들고 가슴 아프고 고난이 올 수도 있죠. 백세에 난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고 했을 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을 이겨낸다면 그는 더욱더 하나님께 신뢰받는 사람으로 확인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그는 내가 선택한 길을 알고 계시니 그가 나를 연단시키면, 연단하시면 내가 금같이 나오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실한 그리스도인이며 설교자이며 성경 교사였던 피터 러크만 목사님의 한 책에는 이런 글이 있습니다. 나는 거듭난 이후 얼마 안 되어서 나에게 있어서 스승인 밥 존슨 목사님을 만났는데 그는 나에게 다음과 같이 조언을 했다. 러크만, 자네는 이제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간다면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다는 길에 들어섰다네. 그러나 마귀와도 아주 가까워질 수 있는 길에 들어섰다는 것을 잊지 말게나. 그렇습니다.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살면 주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반면에 마귀의 공격이 그만큼 거세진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모든 것들을 통제하시는 것입니다. 둘째로 자신의 성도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훈련시키기 위해서 마귀의 공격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사역을 위해서 자신의 사람들을 불러 사용하십니다. 사도행전 구 장에서 보면 교회를 파괴하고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가두던 사도 바울을 기억하십니까? 그는 유대인이었고 거듭나지 못하였으며 율법에 매여 있었습니다. 그런 그를 하나님께서 이방인을 위한 복음의 일꾼으로 불렀던 것이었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죠. 그러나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길을 가라. 이는 그가 이방인들과 왕들과 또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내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내가 선택한 그릇임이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으로 태어난 이상 누구든 거듭났다고 해서 곧바로 하나님의 사역을 능력 있게 수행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을 보면 더 잘 알 수 있죠. 사도 바울도 주님의 사역을 이룰 수 있기까지 얼마나 많은 마귀의 공격들과 시험들을 받았을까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십일 장에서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지극히 위대한 계시들의 풍성함으로 인하여 내가 자고하지 않도록 육체의 한 가시, 즉 사탄의 사자를 내게 주셨으니 그가 나를 쳐서 자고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사역을 능력 있게 수행하기 위해서 때론 처절하게 고난과 시험과 어려움 속에서 훈련을 시킵니다. 일반적으로 가혹한 특수 훈련을 받은 군인은 그만큼 전쟁에서 수행해야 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기 마련이죠. 여기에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성도들을 때론 고난 가운데 훈련시킬 때에는 하나의 원칙이 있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시험을 받을 때 나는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말하지 말지니 하나님께서는 악으로 시험을 당하지도 아니하시고 또 그분 자신이 아무도 시험하지 않으시기 때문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마귀에게 허용하시는 공격과 시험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유효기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허용하심은 자신의 성도들을 시험에 빠뜨려서 실족케 하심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을 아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지금 마귀에게 공격을 당하거나 시험을 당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원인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연단인가요? 아니면 나의 믿음의 정도를 알아보기 위해서 그렇게 해주시는 것인가요? 시편 육십육 편 십 절에 보면은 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셨고 주께서 은을 연단하신 같이 우리를 연단하셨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성도가 타락하였을 때 마귀의 공격을 허락하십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죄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았어도 여전히 우리는 이 세상에서 죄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육신의 죄의 장막을 입고 있는 한 우리는 죄 없는 완벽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물론 성경 요한일서 삼 장 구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사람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 사람 안에 거하며 또 죄를 지을 수 없는 것은 그가 하나님에게서 났기 때문이라고 요한일서 삼 장 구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죄 없는 완전함, 즉 거듭난 사람은 전혀 죄를 지을 수 짓지 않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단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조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들은 육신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고 성령을 따라 행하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을 따라 행할 때만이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것이죠. 어느 시대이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있는 한 우리는 지속적으로 죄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육신은 성령을 거슬러 욕심을 부리며 성령은 육신을 거스리나니 이는 서로 반목하여서 너희가 하고자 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승리의 관건은 옛 본성을 이기는 그리스도 안에서의 새로운 피조물에 달려 있습니다. 성경 우리가 성령을 따라 행하면 정죄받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 아래 우리 육신을 팔아버리면 우리는 거듭나기 전처럼, 어, 거듭나기 전처럼 세상에 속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도 있습니다. 거듭난 이후 전혀 영적 성장을 하지 못했을 경우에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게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사탄, 즉 마귀에게 넘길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육신적인 성도들이 있었던 그 고린도 교회, 고린도 전서 오 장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한 자를 사탄에게 넘겨주어 그 육신은 멸망케 하여도 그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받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어떠한 크리스찬에게 오는 그 고난이 하나님의 연단도 시험도 아닌 죄로 기인한 것을 감지하였다면 그는 즉시 자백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길에서 돌아서야겠죠. 요즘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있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주로 호흡기를 통해 전파되고 최대 이 주 기간의 잠복기를 거치다가 이후 폐렴 증상이 나타나면서 생명까지 위협하는 아주 무서운 전염병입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분들에게는 이 바이러스에게는, 바이러스는 치명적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으로 바른 말씀으로 잘 성장하고 강건하다면 그만큼 마귀의 공격을 잘 견디고 예, 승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그리스도인에게는 자신이 죄에 대한 방어 체계를 스스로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영적인 면역 체계가 있어야 되겠죠. 누구든지 이 영적 방어 체계가 무너지면 건강한 그리스도인들도 죄에 노출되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서 너희는 마귀의 술책에 대항하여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의 전신 갑옷을 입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공생애 사역을 하시기 전에 침례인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신 후 광야에서 시험을 받으셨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려고 성령의 인도로 광야에 가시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신 것은 믿음의 시험도 어떤 연단도 아닙니다. 죄로 기인한 것은 더욱더 아닙니다. 왜 사탄에게 시험을 허락했다고 여러분 보십니까? 그 세 가지 시험이 여러분 뭔지 아시죠? 첫째는 돌들에게 명하여 빵이 되게 하라는 시험이었습니다. 육신의 정욕을 채우는 것이죠. 둘째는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면 천사들이 받들 것이라는 시험이었습니다. 생의 자랑입니다. 세상의 모든 나라들과 그것들의 영광을 보여주고 마귀에게 경배하면, 나에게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주겠다는 그 시험이었습니다. 안목의 정욕이죠.
물론 사탄은 주님을 시험한 것은 사탄이 주님을 시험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왕국에 임하게 되는 것을 방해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신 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실 것을 미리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이 시험들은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서 말씀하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생의 자랑의 순서와 일치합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절에서 이브가 사탄의 음성에 귀 기울인 후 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에서 그 나무가 먹음직하고 보기에도 즐겁고 현명하게 할 만큼 탐스러운 나무로 다가왔다고 기록한 말씀과 일치합니다. 바로 우리가 이 땅에서 받아야 할 모든 시험들을 주님께서 승리하셔서 우리에게 좋은 본으로 남겨놓으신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극심하게 마귀의 공격을 받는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여러분 중에는 어려운 고난의 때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왜 그것을 허락하셨는지 물으시고 말씀과 기도 안에서 답을 얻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이것만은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시험은 결코 우연한 것도 아니며 계속 지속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 시험의 유통기간은 반드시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